이렇게 와주셔서 복음의 밀알을 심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은 비록 우리 때 걷지 않아도, 거두지 않아도 거두림이 하나님이시니까 네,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께서 삼아주시리라 믿습니다.
아멘.
우리 목사님 감사하시고 음. 기도하시고 네, 우리 <laughs> 목사님 네, 기도해 주시면
<laughs>
네.
감사하겠습니다.
네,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사실 쉽지 않습니다. 저희가 군선교하고 있지만 선교하는 사람들도 열정을 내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어, 뭐 저희의 위기 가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분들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.
아멘. 아멘.
아, 계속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인원들 어, 이제 일 년 구 개월 동안 저희 군에 머물게 되는데 어, 힘들어서 교회에 매번 나오는 애들도 많고요. 어, 생각 안 했다가도 옛날 훈련병 생각하고 이렇게 나오는 인원들 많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그렇게 알아주시고 아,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군에서 인원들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짧게 기도하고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하나님 우리 성령의
주님, 오늘 예배드릴 백여 명의 백여 명의 장병들, 주님 일 년 구 개월 동안 쉬고 정말 힘들지만 주님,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주님 앞에 훈련받으면서 육체뿐만 아니라 그 마음과 영혼이 훈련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이십칠 사단 호수 흩어지는 우리 장병들 믿음의 씨앗을 가지고 흩어지게 하시고 언젠가 주님 그들이 거두게 하셔서 주님 그 한 영혼을 통하여서 정말 각 중대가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성령의 역사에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씨앗을 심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물 주시고 주님께서 키워주셔서 주님 앞으로 귀하게 연락되는 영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
주여 정말로 아버지 주여 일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여 기름부어 주시옵소서. 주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성령으로 주여 이십칠 사단의 잘 마치시고 나의 인재로 주여 성장하면서 주여 역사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을 향해 주여 우리 군대에 맡기고 하나님 눈물로 기다리시는 주여 부모님들의 눈물을 허락하게 하나님께서 더 만들으시고 주님의 못지않은 말씀으로 허락해
네. 늘 우리를 향하여 완전한 계획과 또 뜻을 가지고 계신 주님, 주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만나게 하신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어려움이 또 주님의 축복이 되고 또 위기가 주님 안에서 승리가 되어 어, 됨을 우리가 다시 한번 경험합니다. 주님, 어, 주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듯이 또 어딘가에 보내신다면 우리가 달려가게 하시고 또 주님 우리가 어, 뿌린 씨앗들이 잘 거둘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기도를 쉬지 않고 어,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또 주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늘 달려가는 우리 큰은혜교회 성도들과 또 시온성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 아멘.
돌아가시는 발걸음 비가 옵니다. 오랜만에 비로 주님 이 땅을 축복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또 돌아가는 발걸음 안전하게 지켜주시길 간절히 주님께 의탁합니다.
아멘.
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 자, 우리 그러니까.
감사합니다.